소년시대 보러 쿠팡플레이 가보는겨.
K리그 사십 년의 역사에 가장 치열한, 가장 처절한 강등 싸움이 바로 이곳 수원 땅에서 펼쳐지겠습니다. 수원에프씨와 제주 유나이티드의 맞대결, 이왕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왼쪽 유리 조나탄에게 넘어왔습니다. 가운데로 그대로 몰고 들어갑니다.
저, 저, 열려, 열려요!
몰고 들어가는데요. 박스 안에서 살아있는 공 치고 하면서 왼발 슛!
저,
튀겨 나왔습니다. 세컨 볼 한번 접어서 슛!
저, 들어갔어요! 제주 선제골!
제주 유나이티드가 오늘 경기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자, 김건웅이에요.
네, 가운데 쪽에서 이승우, 자 왼쪽 뒤로 내줬고요.
그렇죠. 잘 빠졌어요.
빠르게 올라와서 찾아냈어요.
자, 로페스가 들어가는데요.
로페즈에게 넘어오는 공. 자, 오른쪽 살아있어요.
자, 볼 살아있어요.
그래 슛!
저,
막힙니다. 자, 기회가 있다 싶을 때 바로 한번 때려봤습니다만 골문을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추가 시간 이 분도 이제 거의 다 흘러간 가운데 이영재가 박스 안으로 바로 붙여줍니다. 헤더!
저, 야!
슛!
김동준 슈퍼 세이브!
김동준이 김동준이 막아냅니다. 이영재 왼발 골!
저, 들어갔어요. 이영재 동점골! 원더골이에요.
이영재, 이영재, 이영재 동점골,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슬라이딩 태클 이겨내면서 이승우가 나옵니다.
자, 이승우인데요.
이승우, 이승우 한 번에 이어졌고요.
그렇죠. 잘 봤어요.
반대쪽 로페즈, 로페즈 골문 비어있는 곳에 맞고요.
로페스! 로페스요.
로페즈 그렇죠.
로페스! 아!
아, 정면, 정면으로 갑니다.
그게 더 오히려 위기를 자초합니다.
그렇습니다. 안태현의 크로스 반대쪽 그대로 오른발 반대쪽
오! 이야!
옆으로 왼쪽으로 살짝 벗어나는 페이스입니다.
저, 업!
치고 나가면서 아직 골라인 안쪽 살아있는 공입니다. 넘어지면서 걷어냈고 제주가 잡아냈습니다. 가운데 쪽 아크 정면 한번 접었어요. 서진수 주고 들어갔는데요. 조나탄 리, 조나탄 리의 공을 노동건이, 노동건이 걷어냅니다.
저, 오!
살짝 떠오른 공 잭슨이 앞에서 처리. 자, 여기서 클리어를 못했고요. 하지만 뒤에서 안태현. 자, 수원에프씨 이승우의 패스, 이영재 막아내는 김동준.
자, 찰스요! 찰스! 아! 김동준 슈퍼 세이브!
조나탄 링 왼발로 찍어차면서
오! 골대!
골대, 골대 맞고 나갑니다.
자, 제주의 마지막 공격이 될 것 같은데 올라갔고요, 올라갔고요!
임채민의 채민이 올려주는 거 앞에 바운드 잡아내는 노동건 골키퍼.
오우! 자, 갑자기 좀 굴절이 됐던 것 같죠?
그리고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운명이 걸려있었던 수원에프씨와 제주유나이티드의 시즌 리그 최종전, 일단 일 대 일로 승점 일 점씩을 나눠 갖게 된 상황이고요. 이제 수원과 강원의 경기 결과를 기다려봐야 할 수원에프씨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수원에프씨 서포터들이 환호성을 지르고 있는데요. 이대로 경기가 마무리되면서 수원에프씨가, 수원에프씨가 자동 강등을 피할 수 있게 됐습니다.
수능 만점 받고 서울대 두 번 입학한.
나보다 똑한가 싶은 사람들을 많이는 못 봤던 것 같아요.
정답.
이 반사신경 뭐야?